김대호TV의 2022년 33회 공인중개사 시험 민법 80번을 풉니다. 80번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관리인 및 관리위원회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물어봤습니다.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령이 매년 한 문제 내지는 두 문제가 나옵니다. 자, 여기서 관리인, 관리위원회, 관리단에 관련된 지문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관리인은 임차인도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관리인은 구분 소유자일 필요가 없죠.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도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임기는 2년 범위 내에서 규약으로 정합니다. 하지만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은 될 수가 없습니다. 관리인의 선임은 관리단 집회 결의 위의 방법으로 선출하기로 하는 관리규약은 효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관리단 집회의 소집 개최 없이 서면 결의로 할 수는 있습니다. 구분 소유자가 시민 이상인 경우 관리단을 대표하고 관리단의 사무를 집행할 관리인을 반드시 선임하여야 합니다. 관리인은 매년 회계연도 종료 후 3개월 이내에 정기 관리단 집회를 소집합니다. 관리단의 사업시행에 관련하여 관리단을 대표하여 행하는 재판상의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관리단의 사무집행을 위한 분당 금액을 각 구분 소유자에게 청구하는 행위를 할 수가 있습니다. 매년 1회 일정한 시기에 구분 소유자에 대하여 그 사무를 보고하는 행위를 해야 됩니다. 공용 부분의 보존 관리 및 변경을 위한 행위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전유 부분의 보존 관리 및 변경을 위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공용 부분만 할 수가 있죠. 관리위원회를 둔 경우에는 관리위원회 결의를 필요로 합니다. 구분 소유자가 공동이익에 반하는 행위를 하는 경우에도 관리인은 직권으로 해당 구분 소유자의 전유 부분의 사용을 금지할 수는 없습니다. 자, 관리단, 관리위원회 위원을 말하는데 관리단은 당연히 구분 소유자 전원을 구성으로 하여 성립하는 단체입니다. 관리단은 공용 부분에 대한 관리비를 부담 의무자인 구분 소유자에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관리단에는 규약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관리위원회를 둘 수 있습니다. 관리위원회 위원은 전유 부분을 소유하는 자 중에서 관리단 집회의 결의에 의하여 선출합니다. 수분양자가 분양대금을 완납하였지만 분양자 측의 사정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격려받지 못하였더라도 관리단의 구성원이 되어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입주자 대표회의는 구분 소유자를 대리하여 공용 부분 등의 구분 소유권에 기초한 방해 제거 청구 등의 권리를 행사할 수는 없습니다. 관리단 집회는 임시관리단 집회는 구분 소유자 수의 5분의 1 이상에 의한 요구가 있으면 관리인의 의사에 관계없이 소집할 수 있습니다. 구분 소유자 전원의 동의로 소집된 관리단 집회는 소집 절차를 거치지 않고 소집이 가능하고 소집 절차에서 통지하지 않는 사항에 대해서도 결의할 수 있습니다.
관리위원회 위원은 질병, 해외 체류 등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습니다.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습니다. 규약 및 관리단 집회의 결의는 결의에 반대한 구분 소유자에게도 효력이 있습니다. 구분 소유자의 특별 승계인에 대하여도 효력이 있습니다. 자, 이상 반드시 기본적인 내용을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들어갑니다. 80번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관리인 및 관리위원회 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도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관리인 될 수 없다고 하면 틀린 문장이죠. 임차인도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는 관리인이 될 수 없다가 틀린 문장이죠. 1번은 틀렸습니다. 2번 구분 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는 반드시 관리단을 대표하고 관리단의 사무를 집행한 관리인을 선임하여야 합니다. 자, 구분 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는 관리단을 대표하고 관리단의 사무를 집행할 관리인을 선임하여야 합니다. 이게 맞는 문장입니다. 정답 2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3번 관리위원회를 둔 경우에도 규약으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인은 공용 부분의 보존행위를 함에 있어서 관리위원회 결의를 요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관리위원회를 둔 경우에는 관리인이 공용 부분의 보존행위를 함에 있어서도 관리위원회 결의를 필요로 합니다. 관리위원회 결의를 요하지 않는다가 틀린 문장입니다. 관리위원회를 뒀으니까 관리위원회 결의가 필요합니다. 관리위원회 결의를 요하지 않는다가 아니라 관리위원회 결의가 필요하다로 가야 됩니다. 3번은 틀렸죠. 자, 4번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있다가 아니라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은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도 관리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관리인은 아파트 주민이 아니죠. 그래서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4번도 틀렸죠. 자, 5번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위원회 위원은 부득이한 사유가 없더라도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 되지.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반드시 직접 의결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부득이한 사유가 없는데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는 없죠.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가 틀린 문장입니다. 자, 질병이라든가 해외 체류 등 부득이한 사유가 있었을 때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직접 의결권을 행사해야 됩니다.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80번의 옳은 문장은 정답 2번 구분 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는 관리단을 대표하고 관리단의 사무를 집행한 관리인을 반드시 선임하여야 한다가 옳은 문장입니다. 정답 2번으로 기억하시고 나머지는 틀린 문장으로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1번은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 관리인이 될 수 있습니다. 임차인도 관리인이 될 수 있으니까 구분 소유자가 아닌 자도 관리인이 될 수 있다로 가야 됩니다.
관리인 될 수 없다면 틀린 문장이죠. 자, 3번 관리위원회를 뒀으니까 관리위원회를 둔 경우에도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어도 관리인은 공용 부분의 보존 행위를 함에 있어서도 관리위원회 결의를 필요로 한다로 가야 됩니다. 관리위원회의 결의가 필요하지 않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관리위원회 결의를 요한다로 가야 되죠. 자, 4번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습니다. 자, 관리인은 임차인도 관리인이 될 수 있는데 임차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관리인은 관리위원회 위원이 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5번 규약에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위원회 위원은 부득이한 사유가 있어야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지, 부득이한 사유가 없더라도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다 하면 틀린 문장입니다. 부득이한 사유라는 것은 질병이라든가 해외 체류 등 일정한 이유가 있을 때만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있지, 부득이한 사유가 없으면 서면이나 대리인을 통하여 의결권을 행사할 수 없다로 가야 됩니다. 자, 이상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령상 관리인, 관리위원회, 관리단에 관한 내용을 반드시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정답 2번 구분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는 관리단을 대표하고 관리단의 사무를 집행한 관리인을 반드시 선임하여야 한다가 정답입니다. 자, 80번에 2번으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김대호TV 채널 강의에 대한 공지사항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김대호TV 유튜브 채널에 대한 편집과 영상 촬영을 위한 공간을 제공하고 공동 운영을 하고자 하는 분은 향후 수익에 대한 안분배당을 같이 하고자 하니 언제든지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둘째, 김대호 교수 강의에서는 매주 3시간 경매 실전 투자반, 공인중개사 1차, 2차 합격반, 법무사 1차 기출문제 풀이반 수업을 시작합니다. 김대호 교수 강의를 들으면 경매 실전 투자를 누구나 할 수 있으며 공인중개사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습니다. 또한 법무사 시험 준비를 위한 기본적 법률 마인드를 갖출 수 있습니다. 수강을 신청하고자 하는 분은 문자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김대호TV 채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